생방송 뮤직뱅크.
나는 알코올 프리 근데 취해 마신 게
우와. 우와.
뭐야? 뮤직뱅크야?
안녕하세요.
혹시 뭐 하시는지 알고 계세요?
아니요.
뭔가 갑작스러운 미션 같은 것만 없었으면 좋겠어요.
네.
뭐 나와요? 뭐야? 아!
이분이 지금 여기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? 아닌가?
어, 어, 안녕하십니까? 어, 작곡가님! 작곡가님! 어.
영석이다.
아무래도 뭔가 그 딱 진짜 카리스마가 있는 것 같아요.
여기가 제일 오디션 같다.
네, 그럼 세 분 중에 먼저 추화정 씨.
안녕하세요. 오십 번 떨어져도 오십 번 일어나는 캔디처럼 씩씩하고 꿋꿋한 수원의 딸 추화정이라고 합니다.
수원의 딸이야?
추화정이라고 합니다.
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.
다시는 또 다른 슬픔이란 없는 걸.
바로
그대 곁에 있으면 우리 사랑은 영원할 뿐이야. 그대는 어느새 내게 살며시 다가와 주었고 나도 모르게 사랑을 느꼈어. 다시는 또 다른 슬픔이란 없는 걸. 그대 곁에 있으면 우리 사랑은 영원할 뿐이야.
잘하네요.
화정 씨 잘하셨어요.
네.
오십 번 떨어져도 오십 번 일어날 만 해요. 일어날 만 해요.
그래, 맞아, 잘했어.
진짜 오늘 마지막인데요. 신지민 씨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알바로 다져진 다부진 몸매 <laughs> 프로 가수를 꿈꾸는 신지민이라고 합니다.
오늘을 기다렸어.
어우, 독특하게 나오는데.
이런 밤이 오기를.
톤이 되게 독특하다.
그때의 모든 걸 내게 맡긴 채 그때 눈을 감고 있어. Hey.
아슬아슬하게 아찔하게 yeah. 그대가 내 품에 들어오게 이 마음과 이 미소와 이 눈빛과 이 손길로 오늘 밤 그대를 유혹할래. Hey, hey, hey. 말을 해봐, 보여줘봐. 가지고 있는 너의 모든 걸 다 줘봐. 이 밤이 다 가기 전에 둘만의 secret party. Gonna love you down, now make you rock with me. Oh, you wear the crown. Loving and lonely once again. 아슬아슬하게 아찔하게 yeah, yeah. 그대가 내 품에 들어오게 아슬아슬하게 아찔하게 yeah, yeah. 오늘 밤 그대를 유혹할게.
일단 또 싫은 소리 하나 해도 돼요? 아, 이런 편곡과 이런 스타일은 이제 더 이상 신선하지가 않아요.
음.
자, 이렇게 제 앞에 있는 세 장의 추천서 중에 사인을 하는 추천서의 주인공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. 저의 추천은요.